안녕하십니까, 여승훈입니다. 어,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경보설비라고 하는 것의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요, 위험물안전관리법에 정하는 경보설비는 어, 기본적으로 이송 취급소 등에 대해서는 여기에 나와 있는 것 외에도 추가되는 것들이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일단 제외를 하고 일반적으로 경보설비 그러면 이 네 가지로 구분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자동화재 탐지 설비고요. 자동으로 화재를 탐지하는 설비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비상방송설비와 비상경보설비 그리고 확성장치 네 가지를 포함하는데, 첫 번째에 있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법에서는 이렇게 정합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를 해야 하는 경우로 먼저 제조소하고 아니면은 일반 취급소의 경우입니다. 제조소나 일반 취급소의 경우에 연 면적이, 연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이상이 되는 이러한 장소라면 어, 네 가지의 경보설비 중에 다른 것들은 설치할 수 없고 반드시 자동화재 탐지 설비만 설치를 해야 한다라는 기준입니다. 그리고 또 면적이 크도 어떤 위험성을 두지만 양도 따라서 위험성을 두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지정수량의 백 배 이상을 취급하는 제조소, 일반 취급소의 경우에 역시 다른 건 안 되고 자동화재 탐지 설비만 설치를 해야 한다라는 기준입니다. 여기는 제조소와 일반 취급소에 대한 기준이고요. 만약에 장소가 옥내 저장소라면 또 조건은 바뀌겠죠. 옥내 저장소에서는 연면적이 오백 제곱미터가 아니라 백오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 경보설비 중 자동화재 탐지 설비만 설치를 해야 하고, 지정수량 백 배 이상은 똑같습니다. 제조소 똑같고요. 다음에 원래 옥내 저장소에는 처마 높이가, 처마는 옥내 저장소의 지붕 바로 밑에까지죠. 이것이 지면으로부터 육 미터 미만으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죠. 그런데 만약에 처마 높이가 육 미터 이상인 단층 건물인 상태의 옥내 저장소라면 위험하기 때문에 자동화재 탐지 설치라. 자, 원래 육 미터 미만인 옥내 저장소인데 어떻게 육 미터 이상이 될 수 있는가? 어떤가요? 만약에 벽, 기둥, 바닥, 보, 벽, 기둥, 바닥, 보 이 네 가지를 내화 구조로 하고, 그리고 출입구에 각종 방화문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피뢰침을 설치를 한 이류 또는 사류 위험물을 저장하는 옥내 저장소라면 처마 높이를 이십 미터 이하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 해당하는 단층 건물이라면 경보 설비를 설치할 때 자동 화재 탐지 설비만 설치를 해야 한다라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얘들 전부 다 시험 문제 나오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장소라면 옥내 탱크 저장소입니다. 자, 옥내 탱크 저장소는 단층 건물에 설치할 수도 있고요. 단층 건물 외의 건축물도 가능한데 단층 건물이 아닌 건축물이 이 층, 삼 층, 사 층, 지하층도 있겠죠. 그래서 훨씬 더 위험하기 때문에 단층 건물 외의 건축물에 있는 옥내 탱크 저장소로서 소화 난이도 등급입니다. 소화 난이도 등급이 일에 해당하는 것. 그만큼 불 끄기 힘든 등급 첫 번째에 해당하면은 얘는 경보설비 중 다른 것들은 안 되고 자동 화재 탐지 설비만 가능하다. 이 뜻이겠죠. 다음에 주유 취급소는 옥내 주유 취급소라고 정의된 부분이 있습니다. 건물 안에 있는 것, 이런 의미고요. 자, 주유 취급소는 옥내 주유 취급소에는 경보설비 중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다. 요렇게 정합니다. 자, 중요하겠죠. 시험 문제로 만들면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반드시 설치를 해야 하는 장소에 대한 조건들을 물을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보시면 경보설비 네 개 중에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든 비상방송설비든 비상경보설비든 확성장치든 간에 종류에 관계없이 한 개 이상만, 그 네 개 중에 한 개 이상만 설치를 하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우리 방금까지 설명드렸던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를 해야 하는 대상이 있었죠. 그 대상 외의 것으로서 지정수량 열 배 이상을 취급하는 장소에 대해서는 경보설비 네 개 중에서 아무거나 한 개 이상만 설치하면 된다. 이 뜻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이 위에서 나왔던 이런 장소들 말고요. 말고 다른 장소인데 지정수량 배수가 다섯 배밖에 안 된다. 지정수량 배수가 다섯 배입니다. 그때는 경보설비가 설치될 필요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어, 경보설비 네 개 중에서 한 개 이상의, 다시 말해 경보설비를 최소한 설치를 하는 경우는 지정수량 열 배 이상을 취급하는 장소에 대해서만 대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동 탱크 저장소는 어떻게 됩니까? 제외죠. 탱크로리입니다. 탱크로리는 운전사밖에 없죠. 사람이라면. 불나면요, 도망가면 되죠. 그래서 굳이 필요 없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요, 우리 방금 앞에서 예를 들어서 제조소라면 자동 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를 하는 기준은 연 면적 봤을 때 얼마였습니까? 오백 제곱미터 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렇게 조건에 맞아서 자동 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를 했다면, 했다면 그 설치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보자는 것이죠. 첫 번째가 경계구역입니다. 자동 화재 탐지 설비를 여기에 설치하고 저기에 설치했다면 그 자동 화재 탐지 설비가 경계해야 할, 그 설치를 했을 때 경계구역을 정하겠죠. A라는 설비는 요만큼, B라는 설비는 이만큼 경계구역 설치했습니다. 정했습니다. 근데 경계구역은 건축물의 두 개 이상의 층에 걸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나의 층에 대해서만 요만큼 할당하고 또, 또 같은 층에 얘는 요만큼 할당하고 이런 개념이지, 하나의 자동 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를 해놓고 자, 이 설비 하나로 일 층과 이 층 전부 다 해봐라, 이렇게는 원칙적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되는 조건이 따로 있지만 일단 걔는 빼고요. 원칙적으로는 두 개 이상의 층에 걸치지 않도록 한다. 이렇게 정해져 있고, 또 하나의 경계구역은 육백 제곱미터 이하로 해야 합니다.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은 자동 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를 하는 조건인데, 설치를 하더라도 하나의 경계구역은 육백 제곱미터 이하로 맞도록 설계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건축물의 주요한 출입구에서, 출입구에서 그 내부 전체를 볼 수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 내부를 볼 수 있으니까 그때는 원래 육백 제곱미터 이하로만 그 구역을 정해야 되지만 천 제곱미터까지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천 제곱미터 이하로 할 수 있다, 이렇습니다.
자동 화재 탐지 설비가 하나의 경계 구역을 맡을 때, 정할 때 자동 화재 탐지 설비는 하나의 경계 구역으로는 육백 제곱미터 이하다, 이렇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한 경계 구역의 한 변의 길이는 오십 미터 이하로 하되, 자, 이건 왜 이렇게 정했을까요? 이 면적이 육백 제곱미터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모양이 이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도 역시 면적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한 변의 길이를 오십 미터 이하로 만들어주면 이런 모양은 나오지 않도록 해라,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를 설치를 한 경우라면 한 변 길이를 백 미터 이하로도 할 수 있다라는 조건입니다. 따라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설치 기준에서 숫자 육백과 천과 오십과 백이라는 이 숫자들에 대한 각각의 어떤 환경 조건들은 구분을 해둬야 하겠다라는 결론입니다. 다음 네 번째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는, 감지기는 지붕 또는 벽의 옥 내 건물 안쪽에 붙어있는 옥 내면한 부분에 유효하게 화재 발생을 감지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야 하고, 여기에는 비상전원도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경보설비 종류와 그 중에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대한 기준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